가위 좀 보지. 저기네 가위 좀. 엄마 파프리카. 이거 좀 사봐. 하나 더 사야지 뭐. 피망 있으면 피망하고 섞어서 사면 돼. 그냥 이거 좀 대고. 아니, 저 해파리 냉초에 넣어야 돼, 어차피. 해파리가 저쪽에 식자재 마트에 있으려나? 뭐 먹고 싶은 거요? 이제 가자. 돈 엄청 많이 나와. 한 오십만 원 나올 것 같은데. 오늘 상품권 쓰지 말고. 엄마 저쪽으로 가. 저기 가.
등갈비 하나, 둘, 셋. 이걸 하는 바람에 돈이 많이 들어갔지. 해파리.
일로 와, 동생아. 동생 일로 와.
무도 넣지 마. 위에 넣으라고. 위에, 위에 넣어. 위에. 빨리 이거부터 먹어야지. 되게 박스 좀 쳐. 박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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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해잖아. 이거 오늘 재버려야지 다시.
엄마 카레도 샀어?
고기를 많이 사서 그러네. 등갈비하고.
그래.
이거.
아니 이거 다 어디다 놔? 너 들어갈 냉장고 있어?
저 김치냉장고 비워요.
맞아.
가만 있어봐.
엄마 안 때렸어. 아, 차량 기다려. 아, 여기 있어?
음료수 저기 들어갈 건 저기 넣을 건 거기 넣어. 엄마.
다 어디다 놔?
어? 저기 저기 이따, 이따 할 거니까 저쪽에 냉장고 박스에 넣어버려.
어, 새우 냉동실 넣어야지.
새우는 새우, 새우.
왜 이 새우를 왜 샀지? 새우전, 어?
새우전 한다고?
없으면 뭘. 뭐, 이거?
갖다 버렸어 그거?
어떤 거?
큰 의자, 책상 의자.
왜? 엄마, 뭐, 뭐, 왜 열어?
할매
왜?
응.
엄마 아니다.
왜?
컵, 저기, 저기 컵 있어, 저기.
그니까.
저기. 김치냉장고 옆에.
어.
자,
이건 뭐야?
그거 줘.
몰라, 이거 엄마 엄마 이거 할머니.
어.
할매. 할매 여기다가 나 여기다.
어, 지금이야.
바닥에 앉아.
할매 바닥에 앉아.
뭐가 백불고기야? 뭐 키친타올이나 좀 가져오지, 너가. 이게 백불이냐?
어, 할머니 그건가 보다. 할매, 할매. 다 똑같아. 우리 통일됐어.
아우, 가지마. 조금씩.
여기 짜줘 할머니.
아니야, 아니야. 엄마, 이렇게 들고 이렇게 조금씩 짜먹어. 이렇게 찍어 먹으라고. 이렇게.
여기다 짜면
자.
내가 할매, 할머니 거.
되지.
이거 엄마 거.
여기다 짜.
나.
여기다 짜라고.
여기 엄마 여기다 짜. 여기다 아니면. 아, 갖다 짜 그냥 짰으니까.
알았어. 아.
이건 밤 맛있는 거만.
그거, 그거 사, 사고 싶은데. 아, 불고기네. 맛있겠다.
괜히 오라 그래놓고.
<laughs> 자랑하려고. <laughs>
야, 이렇게 비싸게 사오냐, 이거.
먹어봐, 이거 맛있어.
이게 네 개에 한 만
불고기.
맛있네.
오천 원이면 살 수 있겠다.
맛있다.
세트로 사서 그래. 세트 세 개. 할머니 건 단품. 맛있지? 정성이가 엄마 아빠.
아빠 치즈스틱.
먹어.
반 잘라 먹어.
자,
앉아 이거. 먹어. 이거 먹어.
맛만 봐.
또 저, 저, 저. 저녁에 비가 나.
음,
안 주고 뭐라 해야지? 이거 뭐야? 운동이 억울해.
음, 맛있다. 비, 불고기 먹어, 빅불고기. 오늘 마트 갔다, 갔다 왔어요. 마트 갔다가 테이크 아웃.
많다. 자, 뭐,
먹고 남겨.
내가 잘라줄게.
아빠, 여기다 대고 가.
가라고 뭐야.
동자이 가.
이제 앉아가.
이놈! 동자이 가. 저리 가.
이거 먹으려고. 감자튀김 줘.
먹어.
할머니. 그냥 밥만 줘. 자꾸 잘 사지 말고.
남겨놔.
응.
남겨놓고 있다가 먹든지 아니면 할머니 주던지.
이거 다 싸우면 되지, 이거 밑에 것까지. 놔둬. 그냥 놔두라고.
야! 가!
가, 가.
옛날에, 어? 맥날에서 빅불고기 먹고 내가 두 번 다시 빅불 안 먹으려고 그랬잖아. 그때 막 고기 냄새 나고.
여기 백불 없는데? 동네?
어.
왜?
흘렸잖아, 아빠.
내가 오지마, 나.
쟤 저거 주워 먹으러 가는 거 봐.
또 올렸어.
접시 대고 먹는 거 맞아? 일찍 끝나면 일찍 오고 늦게 끝나면 늦게 오는 거.
예약해놨어? 어?
뭐, 뭘 그래?
궁금한 건 난 좋겠다.
어?
예약해놨냐고.
뭐?
어, 왁싱.
응.
맛있는데 배부르다. 어.
배가 안 고팠어.
음, 맛있네.
그냥 불고기 버거에.
음, 핏불. 저녁 안 먹어도 돼요.
아휴.
아, 벌써 다 먹었나 봐. 그래도. 고수 냄새 약간 나. 너 마라탕 먹어봤어?
응.
그 고수 냄새 안 나?
아니야.
어머, 그 고수 들었어.
난 고수 안 싫어해서 괜찮아.
나 저번에 마라탕을 먹었는데 육개장보다도 매콤하면서도 맛은 괜찮아. 내가 저번에 그 편의점 도시락 사가지고 얘 먹방 했거든?
응.
근데 마라탕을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한 번도 안 먹어. 하도 마라탕 마라탕 해가지고.
편의점 마라탕을 먹었다고?
편의점 마라탕면
응.
고수 냄새 났다고. 근데 여기도 좀 그런 냄새 나는 것 같아. 그지?
치즈 스틱에서 나는데?
아니, 고수, 고수 냄새 나. 지금 여기서.
버린다 말도 안 하고 버렸다.
네 엄마가 버리라고 그랬어. 응? 다 때렸네.
흰의자?
응.
자리 차지 너무 많이 하고 네가 안 가져간다 그래서 버린 거야 그때.
버린다 말을 안 했잖아.
아니, 네가 안 가져간다고 버리려면 버리라 그랬어 그때. 그래서 내가 버린 거라니까.
나 그거 버린 지가,
네가 안 쓴다 그래서 버렸다니까 어쨌든.
그거 버린 지가 한 이 년 돼가는 것 같아.
아우 야, 그게 자리 엄청 차지해. 내가 햄버거 먹방 한번 하고 싶었거든.
맨날 하는 거.
난 거기 가서 하려고 그랬지.
얼마지?
삼만 사천 원. 삼만 삼천 원. 여기서 거기까지 가는데 오만 원대 <laughs> 왔다 갔다.
좀 이렇게 못생긴 애 누구야, 쟤?
너 삼만 원 줬거든?
빨리 먹어, 치즈스틱.
이거 먹어.
아, 먹었어. 배불러.
치즈스틱 바로 먹어야 맛있는데.
응.
내가 좋아하는데 또 막
이거 먹어.
친구가 놔줬다. 알았어. 먹어.
이런데 귀관리가 되냐?
<laughs> 근데 표정 봐.
이거 왜? 왜 고기 안 주고 감자 주냐고? 먹기 싫으면 네 엄마 줘. 고기 안 주고 왜 감자 주냐는 거야. <laughs> 먹어.
근데 일로 와.
먹어.
근데 일로 와. 근데 일로 와. 일로 와.
안 먹어? 네 엄마 준다? 너 먹어. 쟤는 똥도 먹어. 아,
쟤 삐졌잖아.
삐졌어?
주지 마. 금동이 안 돼. 엄마, 금동이 주지 말라고.
여기 인경이도 다 얘기해.
안 먹어. 걔는 먹지도 않아. 주지 마.
너 성격 이상해. 고기 달라고.
아, 감자튀김 왜 이렇게 많아?
뭘 많어? 난 평소에 감자튀김 별로 많이 안 먹는데 오늘은.
아니, 왜 돈이 많이 나온 거 같지?
왜?
조금 더 내 핸드폰 봐봐.
팔천 원이라 해도 삼팔에 이십사에 이거 삼, 삼, 사천 원 해도 이만 칠천 원이라 치고
근데 얼마나 하는데?
삼만 삼천 원.
치즈스틱.
그것도 하나에 한 이천 원밖에 안 하는데?
야, 빅불이 얼만데?
됐어.
빅불 몇 개, 뭐 몇 개 해놨던 다음에 확인해 보면 되지.
한번 물어볼까? 전화해서?
어.
내 거 계산이 얼마 되는지 확실히 봐야지.
그래서 천 원 깎아준다고 그래서 십일만 원 냈다? 근데 내가 집에 와서 생각해보니까 어?
응.
엄마 삼만 육천 원 더하기 육만 오천 원 하면 십만 천 원이잖아. 근데 십일만 천 원이라 해서 십일만 원, 천 원 깎아준다 해서 십일만 원을 냈다니까? 그래서 생각나가지고 전화해가지고 말했더니 환불 받았어.
아, 실컷 먹었다.
야, 롯데리아 삼만 삼천삼백 원이잖아.
응.
그 정도 나.
아, 네, 잠시만요. 사백 원이요? 그, 네, 그 드라이브 스루로 했는데, 드라이브 스루로. 네. 네네네. 네네. 그럼 사백 원이 아니라, 아, 아, 그럼 맞는 것 같아요. 아, 네네. 네. 네네네. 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 맞대?
야, 삼만 삼천 원이 많이 나온 것도 아니지.
아니, 근데 롯데리아가 원래 싸가지고 가격이 다 올라서 그런 것 같아, 지금. 이런 거 해봐야 돼, 엄마. 잘 먹게 사는 사람 얼마나 많은 줄 알아?
아, 배불러. 배 터질라 그런다. 맛있는 것만 남았어.
여기다 놔.
저 관심 있는 애 뒤에.
내가 얼음까지 다 먹었다.
커피 줄까? 자.
얼음까지 다 먹었어.
할머니 지금 신났어. 안 심심했어. 맛있는 거 사주자.
됐다.
아, 쟤네들 산책했다 와서 신났는데.
감자튀김 엄청 많이 좋아하잖아.
아까 그거보다 입맛이 덜 하다.
아, 힘들다.
야, 이렇게 한 끼에 삼만 삼천 원씩 쓰면 어- 얼마나 쓰냐?
사람이 몇 명인데? 어?
사람이 몇 명이, 그러면 하루에 세 끼 먹으면은, 어?
아.
아, 의자 왜 갖다 버렸냐고!
네 엄마가 버리라고 언제 버렸는데, 그,
아, 진짜 언제 했는데.
야, 너 이거 안 먹냐? 야, 안 먹어?
어?
안 먹어?
안 먹으면 이거
먹어?
어떤 거?
놔두고
그것도 싸놔.
다음에 먹고.
먹어.
이거 꺼, 이거 꺼, 이제?
배불러.
어?
어, 꺼, 꺼.